캠핑테이블 추천 이거 없으면 안되죠? 코멧 알루미늄 접이식 캠핑 테이블은 캠핑 필수템으로 정말 추천해요. 가볍고 튼튼한 알루미늄 재질 덕분에 이동하기도 편하고 설치도 간편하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 95cm의 넉넉한 사이즈는 다양한 용품을 올려놓기에도 충분하고 세련된 블랙 컬러로 어떤 분위기에도 잘 어울려요. 조립이 쉬워서 처음 사용하는 사람도 금방 익숙해질 수 있고 수납망 덕분에 작은 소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실용성도 뛰어나죠. 가격 대비 가성비가 너무 좋고 야외 활동에서 특히 빛을 발하는 제품이에요. 캠핑이나 피크닉을 자주 다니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코멧 아웃도어 초경량 폴딩 캠핑 롤테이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 가벼운 무게 덕분에 어디든 쉽게 들고 다닐 수 있고 설치도 30초면 완료되는 간편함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알루미늄 상판 덕분에 튼튼함까지 겸비했어요. 캠핑이나 소풍에서 음식을 올려놓기 딱 좋은 사이즈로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는 방수 성능은 보너스. 디자인도 깔끔한 블랙이라 어떤 장소에서도 잘 어울려요. 이 가격에 이 퀄리티라니 정말 대만족입니다. 고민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라이프스포츠 펜타 백패킹 테이블은 캠핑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정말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경량 알루미늄 소재로 만들어져서 무게가 단 717g이라 이동이 정말 편리해요. 간편하게 접어서 휴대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죠. 심플한 디자인은 어떤 캠핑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고 조립도 쉽다고 하네요. 다만 몇몇 사용자들은 상판의 안정성에 대해 아쉬움을 표했지만 가벼움과 실용성을 중시하는 분들에겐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줄 이 테이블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